뽀쪽님, 오케이. 어, 뭐야. 사백 다이아 이때문에. 아, 이 새끼 봐라, 이거. 사백 다이아 있고 트로피 많다며. 어, 트로피 존나 많네. 어, 트로피 존나 많네, 이거. 난 졸라 많으니까 일단은 닉네임 먼저 바꾸고 갑시다. 어, 이 새끼 봐라. 음, 나는 무정자. 오케이. 자, 일단은 정자 없는 친구 만들어드렸고요. 어, 게다가 음, 아이, 편집, 아이, 이런 젠장할, 아이, 실수 눌렀다. 아이, 게다가 안 서요라고 할걸. 아, 이런, 이런. 그 다음에 이분은 나는 낚시충이라고 하고 단, 대놓고 맡겼어요. 이 미친놈이. 아, 뭐 단풍주사위 뭐야, 이게. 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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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요 친구가, 하, 참. 자, 저는 이제 앞으로 낚시를 하게 되면은 주사위만 다 팔아버릴게요. 어. 딴 거는 저도 이제 바쁘니까 시간 할애하지 말고 주사위만 다 팔아버리고, 그리고 이 골드를 어디다 쓰면 딱 좋을까요, 여러분들? 어디다 쓰는 게 좋을까요? 음, 고민이 되는구만. 김치팩을 까는 게 나을까요? 그래, 이렇게 대놓고 대리 낚시하는 놈들은 조금 처벌을 받아야 돼. 김치, 템 뽑기, 골드 행템 뽑기? <laughs> 하, 야, 골드 행템 뽑기 재밌을 것 같은데요? 골행 뽑. 와, 과연? 이야, 과연? 이야, 이야, 우와, 우와! 대박. 씨유리구슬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뽑아볼게요. 아, 이런 것 좀 하지 마요. 진짜 내가 맨날 봐주니까 이제 대놓고 낚시하네. 카드, 카드 뭐 있나? 어, 디바모에라 있구나. 강화 비용이 없죠, 일단은. 그럼 그냥 되팔기 하는 게 낫겠죠. 이분은 일단은 낚시를 하려고 공카에서 그 다른 분 계정까지 푸사, 스샷을 떠서 보내셨어요. 야, 독한 년이네, 독한 년이야. 아, 대단한 년이야. 그 다음에 아주 뻔뻔하게 뽀쪽님 저 마정맵 초대해주세요. 이렇게 카톡도 보냈어요. 심했네, 심했어. 와, 이야, 재접속 들어오는구만. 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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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알겠어.
녹스 칠까 이거? 아, 저는 솔직히 팔 생각이 없었는데, 야, 이거 아이디 들어오니까 갑자기 빡치네. 아, 치킨님 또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야, 아이디 갑자기 이렇게 접속하니까요, 갑자기 불끈해요. 어, 다시 불끈합니다, 이거, 형님들. 야, 이거 죽, 나, 야, 난 웃자고 한 소리에 죽자고 방어 들어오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행템 요거 하나만 날려버리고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프 정도만 날려드릴게요. 네. 와, 또 들어왔네. 녹스 켜야겠다, 이 새끼. 안되겠다. 정의구현 들어갑니다. 정의구현! 정의구현 들어갑니다. 요건 복붙하면 바로예요, 여러분들. 어, 한 박입니다, 그냥. 네. 자, 다시 접속합니다. 녹수는 아이디 비번 그냥 바로 들어가면 돼요. 복붙하면 바로 그냥 정리입니다. 이분은 역선 보조님 보니까 낚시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니야, 닉네임이 낚시지롱이었어요, 원래. 네. 닉네임부터가 딱 낚시충이었습니다.
아! 아, 잘못 눌렀어, 씨. 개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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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아. 아! 아! 자, 일단은, 예, 저도 원래 넘어가요. 웬만하면 넘어가는데, 이렇게 대놓고 하는 새끼들. 어, 닉네임 바꿔가지, 바꿔가면서, 낚시다, 행, 메롱, 요런 새끼들은, 어, 처단을 해야 되는 걸로 생각을 했고, 예, 이렇게 되팔기를 했고, 이제 다음 계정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이제 손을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한 거 뭐 슈바 정도 됐고, 뭐, 사일링 정도 됐고, 예, 예, 이 정도 하고, 예, 심하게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만. 아, 좀 낚시 좀 하지 말아요, 진짜. 그만 좀 하세요. 자, 다음 계정 봅시다.